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십칠 번이죠. 그죠? 어, 고등학교 삼 학년 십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셨습니다. 그죠? Athletics performance였습니다. 그죠? 자, 운동적 성적 정도 할까요? 그죠? 운동 성적, 운동, 운동 경기력이라는 것은 is, is not the only factor였습니다. 유일하게 영향을 어떻게 한다? 어, 유일한 영향이 아니죠. 우리의, 뭐다? 기후. 그죠? 기후가 어디부터 스포츠에 어떻게 하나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 영향은 어떻게 하나 유일한 영향이 아니다는 것이죠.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경기력이라는 것은 어떻게 한다? 기후 말고도. 그리고 첫 번째 문장 잘 하셔야 돼요. 첫 번째 문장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해요. 경기력이라는 것은 어 기후 변화 변화가 어, 영향을 기후 변화만이 기후 변화만이 어떻게 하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다. 이런 말 쓰죠. 그럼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일까? 그러니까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는 건 기후 변화 플러스 어떻게 한다? 기후 변화 플러스 어- 어떻게 한다? 다른 어떻게 한다? 요인이 있다 없다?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영향이잖아요. 하키에서 영향이란 것은 자, 그래서 엔에이치엘입니다. 그죠? 그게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traditionally 하면 뭐야? 전통적으로 많은 캐나다의 아이들은 캐나다인들은 learn to play 하키를 배웁니다. while skating on이죠. 스케이팅 타면서 <clears throat> 배운다는 것이죠. On frozen pond 같습니다. 그죠? 겨울에요. 하지만 이라고 있습니다. 그죠? 저렇게 traditionally 나오면 어떻게 한다? 저렇게 traditionally 나오면 예전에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traditional. 그죠? 자, 이건 뭐랑 똑같아요? once랑 비슷하죠. 그죠? 그래서 예전에 라고 합니다. 그죠? 자, 비슷한데, 하지만 어떻게 한다? 기후, 하지만, 기후, 어, 기온이 rise global, 전, 세- 전 세계적으로 기온이 상승하면서 얼음이죠. 한때, 여기서는, 자, 보세요. 한때 뭐 했던? Suitable for hockey. 하키에 딱 맞았던 얼음이, 맞습니까? No longer 더 이상은 어, have enough ice였습니다. 그죠? 충분하지, 충분하지 않다? 충분하지 않아요. 스케이팅을 뭐 하기에? 얼음이 충분치 않았어요. 스케이팅을 뭐 하기에? 스포츠 하기에요. 자, 일부는요, do not freeze. 일부는 전혀 얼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것은 어떻게 한다? 얼긴 했죠. 맞습니까? 근데 그게 뭐냐면, those. 자, 일부는 얼지 않았고, 다른 것들은 어떻게 한다? do freeze 났습니다. 얼은 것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이, 근데 그게 두껍게 유지할 수 있었어요. 맞습니까? 여기서는 두껍게입니다. thick이 뭐라고? thick이 두꺼운이죠. 두꺼운, 두꺼운. thick이 두꺼운이고, 만약에 thin이라고 쓰게 되면, thin이라 쓰면 얇은이죠. 얇은.
자, 두꺼운, 얇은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또 다른 것들은 어떻게 했나? 또 다른 이제 연못들이겠죠. 어떻게 얼었는데 얼은 연못들은 어느 정도 두꺼움을 유지할 수 있긴 하는데 플레이를 위해서 유지할 수 있죠. 근데 그 기간이 밑줄 칠게요. 이게 핵심이에요. Much, much shorter예요. 어떻게 한다? 이게 훨씬 어떻게 한다? 짧았다는 겁니다. 예전보다. 예전보다 어떻게 한다? 훨씬 어떻게 한다? 짧았다는 것이죠. 어, 그 매년 어떻게 한다? 겨울에요. 자, 이것은 의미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다, 없다? 접근이 조금 힘들죠. less access입니다. 그죠? 그리고 기회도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이 단어 볼게요. oppor, 여기 나와 있는 opportunity 있잖아요. 그죠? 자, 이 opportunity라는 단어, 그 다음에 비슷하게 생긴 거 뭐가 있어요? way라는 단어, 아니면 method라는 단어. 그죠? 이런 단어, 아, 혹은 많이 보는 것 중 하나가 이거죠. ability라는 단어. 여러분, 이런 단어가 나오면 뒤로 누가 나와야 돼요? 아, 무조건 to동사 원형 나와야 돼요. 누가 나온다고요? 무조건 to동사 원형 나와요. to동사 원형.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한다? run이 아니라 어떻게 써야 돼요? To run. 고쳐야 됩니다. To run. 그죠? 자, 그러니까 뭔가 접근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적었습니다. 그죠? 어디에서요? 어, and to, 이것도 and 다음에 to play죠. 그죠? To play 하는 겁니다. 하키 아웃도어죠. 자, 이것은 어떻게 한다? trans 바꿨습니다. 몇몇 소수의 스키어들을, 여기서 소수의 플레이어를 바꿨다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 어떻게 한다? 어, 더 적은 팬들, 그 스포츠 적은 팬들도 어떻게 한다? 바꾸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even 쓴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 even 쓴 이유는 이건 똑같습니다. 비교급을 수식하는 건 even. 지금 밑에 있는 much, far, by far. 그죠? 자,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한다? 비교급을 꾸며준다는 것이죠. 자, moreover 게다가 젊은 친구들이잖아요. 어, 그 스포츠를 배웠던 젊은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 will be forced 났습니다. 자, 여기서는 be forced to동사 원형이죠. 자, 어, force 목적어 to 동사 원형에 어떻게 한다? 수동태. 그래서 be forced to 동사 원형. 해석은 어쩔 수 없이 뭐뭐하다. 해석은 어쩔 수 없이 뭐뭐하다. 어쩔 수 없이 뭐냐면 실내 어떻게 한다? venue에서 했죠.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한다? are much more. 굉장히 비쌌죠. 여기서는 칸마 which가 자, 앞에 복수명사를 받죠. 복수명사를 받고 칸마 which죠.
그죠? 콤마 which입니다. 그죠? 자, 복수명사를 받습니다. 그래서 are more expensive 나왔죠. And 그리고 전개 굉장히 어떻게 하나 hard to access, 접근을 어렵게 했습니다. than 뭐보다고요? 뭐보다? 그죠? 전통적인 outdoor play보다. 왜요? 기온 상승이죠. 따라서 그것은 어떻게 하냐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여기서 그것은 훨씬 더 어렵죠. 누가요? 재능이 있는 운동선수가 성장하는 것이죠. 시골 지역에서나 or 아니면 가난한 가난한 어떻게 한다? 가족들이 가족에게서 어, 이런 재능이 있는 운동선수들이 플레이하는 것이잖아요. 그죠? 어떤 스포츠 플레이하는 게 훨씬 더 어렵다. 어떤 수준에서 밑줄게요? 프로페셔널 밑줄. 그죠? 아마 수준까지는 모르겠는데 프로 수준까지 올라가기가 쉽다, 쉽지 않다? 쉽지 않다는 것이죠. 자, 이것은 어떻게 하면 하키가 스포츠가 되는데 주로 어떻게 한다? 접근할 수 없는 스포츠가 되었어요. 뒤에 너무 중요합니다. 뒤에 by. 자, 여기서 잡아요. 자, by 보겠습니다. 그죠? 여기서 왜 중요하냐면 by 다음에 어, 즉 형용사나 지금처럼 분사죠. 지금 여기서는 과거 분사인데 분사가 나오면 뒤에 누가 나와야 돼요? 어, people이 생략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people이 생략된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 사이에, 요 사이에 들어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형용사나 분사를 꾸며줄 수 있는 분사인데 형용사나 분사는 같은 말이니까 누가 꾸며줘야 돼요? 부사가 꾸며줘야 되는 거죠. 부사. 그래서 지금 disadvantaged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써야 돼요? economically로 써야 되겠죠. 여기서 economical이라고 쓰면 안 된다는 거 알겠습니까? 형용사 쓰면 안 된다. 기억할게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바로 볼게요. 그죠? 십팔 번에 보면 the power, 힘이잖아요. 그죠? social comparison 였습니다. 사회 비교 힘이라는 것은 중요한 요소입니다. 인간의 동기에서 굉장히 좋아요. 밑줄 칠게요. 사회적 comparison이었습니다. 사회 비교. 사회 비교. 이때 사회 비교라는 말은 기본적으로 내 주변과의 비교됩니다. 누가 시계를 사면 나도 시계 사고, 누가 자동차 사면 자동차 사고, 누가 집 사면 나도 집 사고, 누가 해외 가고 싶으면 해외 가는 거. 자, 이런 the power of social comparison 이란 것은 중요한 factor, 요소는 인간의 동기. 그렇죠? 자, 여기서 문화적 animals라는 것은 누구예요? 인간을 얘기합니다. 이런 문화적 animals라는 것 set the goals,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하게 되는 건데 by what others 했습니다. 그죠? 다른 커뮤니티, 그죠? 그들 커뮤니티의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것에 의해서 목표를 설정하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want 쓴 건 나쁘지 않죠. 맞습니까? 자, want 쓴 건 나쁘지 않은데, 자, by 다음에 what 썼죠, what. 그죠? 쭉 가서, 여기 want에 누가 없어요, 지금? want에 목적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맞는 얘기입니다. 맞는 얘기.
자, 만약에 어, nature 였습니다. 어떤 어떤 본성이죠. 본성이 자, programmed, 이 단어 중요할 거예요. 미리 정해져 있다면 어, 우리들로 하여금 단순하게 단순하게 뭐하게 정해져 있다? find 찾게 하는 것이잖아요. 그죠? 어, 식량과 그 다음에 거주지, 그 다음에 누군가인데 with whom 나왔습니다. To live, 함께 살 누군가를 그냥 단순하게 merely 어떻게 단순하게 어떻게 정해놨다라고 하면이죠. 사람들은요, 그때, 자, 여기서 그때 어떻게 would have 나왔습니다. will을 동그라미 치고 urge 찾을 필요가 있다 없다? 없죠. To find ways 방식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Make life better 였습니다. 그죠? 뭐라고? 더 나은 삶이죠. 더 나은 삶을 저, 찾는 방식을 찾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일단 그러한 어떻게 한다? 기본적인 어, natural goals하고 만족되면요. 괜찮아요? 어, 그죠? 이 정도 해석이 깔끔하게 이제 돼, 돼야 돼요. 그렇죠? 자, 여기서 하나 보면, 자, 볼게요. 어, 이거 정리할게요. 가정법 과거 완료죠. if 주어 had 피피죠. 주어 넣고 would could 쓰고 난 다음에 have 피피가 되겠죠. 아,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그죠? 요거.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요거 생각해 주시고요. 졸지 마라. 턱 괴거나 팔짱 끼거나 대가리 쳐박거나 하지 마라. 말 쳐들어. 자, 그러나 문화적 동물들이란 것이 tune into his 였습니다. Tune into 밑줄 칠게요. 자신의 그런 사회에 tune into라는 표현이죠. Tune into입니다. 그죠? 어, 요거는 뜻이 뭐냐면, 어, 어떤 상황에 맞추는 거죠. 맞습니까? Tune into. 맞습니까? 그러면 사회의 그러니까 standard 기준이라는 것이 변하죠. 뭐에 따라 변한다? 해마다 변하기도 하고 세기마다 변하기도 하죠. 그래서 각각의 어떻게 한다? 사람들은 learn to 배우죠. 맞습니까? 원하는 것을 어떻게 한다? 배웁니다. 현재 signify 나왔습니다. 그죠? 현재 나타내고 있죠. 어, 좋은 삶이라고 나타내고 있는 것이 무엇 있는지 간에 배우길 원한다는 것이죠. 자, what is luxury였습니다. 럭셔리한 것입니다. 한 세대의 럭셔리한 것. 예를 들면 cable television or second cars. 그죠? 자, 그러면 자, 이런 것들이죠. 자, 근데 unnecessary였습니다. 그죠? 여기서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음, 여기서 이게 틀렸네요. 왜 틀렸냐면, 잘 보세요. 사 번이 틀렸는데 틀린 걸 찾아낼 수 있을까요? <coughs> 여기서 주어가 누구냐? what절이 주어예요. 음.
What 쓰고 나서 what 절이 주어거든요. What is a luxury 이렇게 해서 주어 시작하는 거죠. 그죠? What is a luxury가 주어고요. 그 다음 for one generation such as cable television or a second car까지가 뭐가 된다? car까지가 어떻게 한다면 어떻게 한다? 주어 자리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consider인데 consider이 동사라고 쓰는 건데, 자, 보세요. 이 consider이 만약에 능동으로 쓰였으면 어떻게 쓰냐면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나오잖아요. 명사 쓰거나 어떻게 하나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돼요. 알겠어요? 뭐 consider did든 간에 상관없어요. 이렇게 과거 동사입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러면 뒤에 최소한 어떻게 한다? 명사 명사 나오거나 명사 명사 나오거나 아니면 명사 형용사 나오거나 이렇게 나와야 되네요. 근데 그렇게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이거죠. 어, necessities 하나 나왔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써야 돼요? 지금은 수동을 써야 되죠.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what절 전체가 무슨 역할을 한다? 주어 역할을 하는 거니까 지금은 is 어, consider considered가 되는 겁니다. 그죠? 요거 틀렸네요. 그죠? 그러니까 어 윗세대, 그죠? 맞습니까? 에 한때 럭셔리였던 것이죠. 럭셔리한 제품이 지금 뭐다? 다음 세대, 즉, 에서 필수인 것이 된다는 것이죠. 그 변화의 기준이죠. 행복의 변화의 기준 depend on 결정됩니다. 인간의 어떻게 motivational 썼습니다. 동기가 동기적 plasticity 썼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밑에 나오는 가소성 유연성인데 플러스 plasticity라는 표현 쓰게 되면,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plasticity죠. 그죠? 아, 요 표현은 뭐가 되냐면 음, 이렇게 할게요. 요는 가소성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 변할 수 있는 변할 수 있는 이거예요. 즉 동기는 언제든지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동의어가 이걸 만 바꿨으면 이렇게 flexible이나 아니면 changeable, 그죠? changeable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그것은 뿌리를 두고 있는데 밑줄칠게. 이 단어 중요합니다. Keep up with 하는 거죠. Keep up with가 뭐예요? Keep up with가 이거 쉽게 말해서 이게 누구누구를 어떻게 한다? 따라가다요. 근데 따라가다는 게 어떤 거냐면 약간 보조를 맞추다 이런 말인데 이게 뭐냐면 남들이 하면 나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게 뭐라고? Keep up with입니다. 그죠? 자, 그 끊임없는 어떻게 한다? 요소잖아요. 요소는 that 이하죠. That 동그라미 치고, 자, 문화적 그런 어떻게 한 동물들은 원합니다. 또 나오네요. Keep up with. 자신의 동료를 어떻게 한다? 여기서 그들 주변을 맞추기 원한다는 겁니다. 그죠? 정답 몇 번이다? 사 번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거. 십구 번인데 한번 풀어보세요, 여러분.
졸지 마라. 분명히 얘기했다. 졸지 마. 네, 요거 다음번에 얘기하면 좀 크게 얘기할게. 기분 나빠하지 마. 미리 얘기했다.
뭐 십구 번 아닌데요?
아? 왜 없어? 어.
한 번에 끊겨.
아, 나 씨, 돌겠다. 어? 왜?
모르겠어요. 안에 안에 생겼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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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게 아니라. 어, 내가 씨, 프린트를 병신같이 해가지고. 미안, 미안하다. 잠깐만. 있지? 자, 십구 번 볼게요. Depending upon 뭐뭐에, 뭐뭐, 어, 뭐뭐에 따르면이잖아요. 역사적 시대에 따르면, 정치적, 어떻게, 하면, 역사적 시대, 정치적 상황, 그리고 어떤 등장이잖아요. fashionable한 거죠. 즉, fashionable한 어떻게 한다? 이론의 등장이죠. Criminology에 따르면, different였습니다. 그죠? 어, 다양한 어떻게 한다? philosophy 철학이잖아요. 처벌에 대한 다양한 철학이 어떻게 한다? 발생했고, 발생했고, 그것이 그럼 어떻게 한다? 음, becoming인데 여기서 becoming 들어올 이유가 ing가 들어올 이유가 없어요. 여기서는 그냥 become 정도의 느낌만 오면 되겠죠. 맞습니까? 여기서는 ing가 들어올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면 arise가 저 여기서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arise가 동사죠. 자동사입니다. arise가 자동사고요. 그 다음에 and 무슨 관계? 병렬 관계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become 정도 되겠죠. 왜 그러냐면 그래서 뒤에 누가 들어온다? 형용사가 들어오는 거니까. 그죠? 어, becoming이 들어올 이유가 없습니다. 쓸데없는 ing죠.
자, 그리고 그 철학, 다양한 철학들이 뭐가 되었냐면 dominant였습니다. 우세해졌다는 것이죠. 물론 어, 결코 독점적이지는 않았겠지만, 그죠? 뭐 절대적이거나 독점적이지 않겠지만, 예를 들어 천구백오십 년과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어, rehabilitative 났습니다. 뭔가 갱생시키고 복귀시키는 이런 철학적 철학들이 뭐 predominated, 뭐 지배했다 정도 할게요. The more 했습니다. conservative 였습니다. 조금 더 보수적인 어, 시대잖아요. 천팔백 년대 그것이 revive 미치기가 되살아났습니다. 아, punitivist 모델들이 어떻게 한다? 되살아났죠. 그 처벌적 모델이 되살아난 건데 그게 뭐냐라고 하니까 justice마다 그저 desert라는 겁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대에 그 retribution 났습니다. 그죠? 어, 이때는 뭐 이것이 어떻게 한다? 어, 이 retribution은 보복이라는 뜻이거든요. 이런 응징 또는 보복이란 것이 뭐가 된다? 어, not abandoned. 포기된다, 포기되지 않았다? 네, 포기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즉, 뭐냐면, 기본적으로 교화에 중점을 주더라도 어떻게 한다? 예를 들어, 제가 저 사람이 어떻게 한다? 나한테 피해를 입혔으면, 나도 최소한 그에 상응하는 피해를 어떻게 한다? 줘야 된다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abandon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abandon이라는 단어가, abandon이라는 단어가, 어, 포기하다잖아요. 그죠? 그 같- 같은 뜻이 뭐냐면, 아, 어려운 단어가 있습니다. relinquish라는 단어가 있고, abnegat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조금 더 어렵게 가면 forego가 있고요. waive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음, The major concern of the philosophy is punishment라는 것이죠. 중요한 관심이죠. 철학의 관심인데, 처벌의 철학에 어떻게 하냐? 주요한 관심은 reflect, 반영합니다. The dominant였습니다. 자, 이 팁 좀 알려줄게요. 여러분 있잖아요. 명사가, 잘 들으세요. 이렇게 명사 나오고, 전치사 나오고, 명사 나오고, 전치사 나오고, 명사 나오고, 또 전치사 나오고, 명사 나오죠. 두 가지만 하면 되는데, 자, 봐봐, 얘들아. 한 가지는 뭐냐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여러분 해석하기가 되게 까다로워, 안 까다로워요? 해석하기가 되게 불편하고 까다로워지잖아요. 그죠? 자, 요거 이렇게 할게요. 가장 좋은 건 이거 있는 그대로 이해하면 제일 좋아요. 지금 같은 경우 쌤 읽어보면 The major concern of the philosophy of punishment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한다? 원래는 그냥 중요한 관심, 어, 철학 또는 이렇게 철학, 그 다음에 처벌. 이러면 좀 웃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지 말고 눈으로 어떻게 한다? The major concern of the philosophy of punishment가 읽어요. 자, 이거 봐봐. 자, 읽을 때 어떻게 한다? 이렇게 읽어요. 이쪽으로. 그죠? 읽고, 뭐, 지금 세 개니까 지금 어떻게 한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읽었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읽었죠. 여기까지 읽고, 어떻게 한다? 여기서부터 어떻게 한다? 여기서부터 어떻게 한다? 뒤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이러면 어떻게 한다? 전치사 처리가 가벼워지는 거고. 그죠? 알겠습니까? 자, 또 하나, 또 하나. 두 번째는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목적어까지 읽으셔야 돼요. 자, 목적어까지 어떻게 한다? 어, 그냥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야. 목적어까지 이렇게 해석하시고, 하시고, 그 다음 여기서 해석이 한번 끊어지죠. 맞습니까? 한번 끊어지면 어떻게 한다? 뒤로 가서 역순으로 찍어 들어옵니다. 알겠죠? 이러면 여러분 해석이 거의 안 되는 부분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한다? 자, 봐봐요. 음, The major concern of the philosophy of punishment잖아요. 처벌의 철학적 중요한 관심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시, 처벌의 철학적 중요한 관심은 reflect 반영합니다. 반영합니다. 우세한 어떻게 한다? 상관관계의 correlation. 상관관계 죄송합니다. 뭐 dominant 맞습니다. 지배적인 어떤 correctional ideology를 반영합니다. 그죠? 여기서는 correction을 어떻게 한다? 바로 잡는, 뭐 올바르게 잡는 그런 이데올로기를 반영한다는 것이죠. 그런 그 ideology라는 거와 그 다음에 there's 뭐죠? 어, constitutive 였습니다. 그죠? 어, philosophy라는 거 change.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죠. 근데 few 동그라미 치고, 근데 전반적으로 뭐다? 뭔가 포기되어지진 않고, 포기, few 동그라미 치고, 전반적으로 여기서 포기되어지진 않고, 보실게요. Few are ever totally abandoned. 같은 말이 그 위로 올라가면 천구백육십 년대 보이세요, 혹시? 천구백육십 년대 re, retributions was not abandoned 있죠. 이거 같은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뭔가 복수, 의, 복수 응징 같은 거는 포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버전이잖아요. 그죠? 어떻게 한다? 어, 그게 어떻게 하냐. 아주 sneaky하게 disguise 났습니다. 위장하죠. 옛 생각을 어떻게 한다? 위장하고 있는 이 새로운 버전이 어떻게 한다? 얻게 되는 건 recurrences를 얻게 되고, 그 다음에 어, popular audience, 인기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있잖아요. 되게 웃긴 건데, 그냥, 예를 들어, 어, 눈에는 눈, 눈에는 눈, 눈은, 이에는 이, 그죠? 눈에는 눈, 뭐, 이에는 이, 이렇게 해서 한 사람이 눈을 다치면 그 사람 눈가락 뽑아버린다는 거죠. 맞습니까? 그렇게 했는데, 근데, 아, 이건 좀 너무 과하다. 그래서 어떻게 한 거냐면, 어, 눈을 어떻게 한다? 어, 다치게 하면 어떻게 한다? 뭐, 예를 들어, 눈을 다치게 하면, 어, 예를 들어, 뭐, 손가락을 자른다. 손가락 하나를 자른다. 그럼 요것보다는 어떻게 한다? 약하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한다? 결국에는 손해를 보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손해를 포기한 적이 있다, 없다? 없어요. 맞습니까? 자, 그게 이제 현대사회에서 어떻게 하냐면 약간 아주 sneaky하게 disguised 위장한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쌤 보세요. 이런 거죠. 이런 거죠. 봐. 예를 들어 지금 요즘 핫한 뭡니까, 여러분? 보이그룹이 있습니다. 그죠? 맞습니까? 그 그룹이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둘이, 둘이 어떻게 한다? 사귀었다.
그죠? 맞습니까? 근데 이거 어떻게 한다? 조금 더 약하게 말해요. 둘이 어떻게 한다? 그냥 좋은 감정을 갖고 있는 것 맞지만, 어, 좋은 감정을 가졌다. 이러는 거죠. 어떻게 하냐면, 어, 한 일 년 전에는 좋은 감정을 가졌다. 자, 둘이 사귀었다라고 알고 있는, 자, 일 년 전에 어떻게 한다? 좋은 감정을 어떻게 한다? 가졌다. 그래서 우리 뭔가 베이비들에게 미안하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씨발 지금은요, 모른다는 거야. 맞습니까? 그러니까 좀 더 내릴게요. 좀 더 내려서 어떻게 하냐면, 어, 일 년, 어, 이렇게 할게요. 어, 서로 어떻게 한다? 응원하는 사이다. 씨발. 뭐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죠? 그래서 나는 우리 더비들에게 내가 열심히 활동하는 걸로 보답할 수밖에 없다. 개지랄 타는 거 아니었습니까? 근데 이게 뭐냐? 약간 thinly하게 뭐 하는 거야? disguise 한 거 보이세요? 위장한 거 보이세요? 아, 결론은 뭔데? 둘이 야밤에 데이트하고 집에서 왔다리 갔다리 한 게 사이 찍- 찍혔다는 거 아니야. 씨발, 맞습니까? 그래서 뭡니까, 여러분? 어, 실망하고, 맞습니까? 예. 아, 보통 다 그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예. 근데 애새끼들이 왜 군대를 가기 싫어하는지 모르겠어요. 군대 갔다 오면 돼. 이게 십팔 개월, 십팔 개월밖에 안 나잖아, 이거. 십팔 갔다 오면 되지, 이거. 어? 갔다 오면 씨발, 어? 봐. 지금 자기들보다, 누구, 여러분 생각해요. 자기들보다 훨씬 더 유명하고 훨씬 더 글로벌인 사람들도 어떻게 한다? 비티에스도 봐요. 갔다 와가지고 지금 뭡니까, 여러분? 이제 자기들끼리 그러잖아요. 이제 완전 아, 아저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저렇게 군대를 갔다 버리면 나 같은 있잖아요. 사십 대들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 아, 이럽니다. 아, 진짜입니다. 그래서 그 BTS 갔다 온 이제 BTS 친구들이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썰을 풀잖아요. 그죠? 그렇지. 음. 그죠? 그러니까 그런 군대에게 묶이는 거잖아요. 그죠? 예. 실력, 실력도, 실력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여러분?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지 어떻게 한다? 이름만 바뀌었을 때 어떻게, 어떻게 한다? 사귀었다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다. 보복을 포기하지 않았다. 씨발, 그죠? 설명이 개쩔었습니다. 그죠? 맞습니까? 근데 이게 제 핸드폰에 기사로 떠가지고요. 한참 봤습니다. 그죠? 그- 그까지 괜찮은데, 그게 내 유튜브에 또 알고리즘으로 떠가지고 있잖아요. 와. 자, 근데 그게 뭐냐면 gain 얻게 되는 건데, 동그라미 삼 번 있잖아. disguised 있죠. 오랜 그런 아이디어잖아요. 그죠? 오랜 아이디어를 어떻게 한다? 위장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게 뭐다? may gains renew, renew 였습니다. renewed currency 였습니다. 새로운 어떻게 한다? 흐름을 어떻게 한다? 얻게 됐고, 되게 누군가가 좋아할 만한 어떻게 한다? 인기 있는 받아들임 하셔도 되고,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 받아들임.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popular 해석은 많은 사람들이라고 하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였습니다. 어, 여기서 이십였습니다. 이십, 이십 세기 후반, 이십일 세기 초에 had been 였습니다. 그것이 reversion, 바뀌었습니다. too harsh 하는 것이죠. 많은 거, punitive, 처벌하는 철학으로, 그죠? 그게 얘가 뭐냐면, example이었습니다. 그죠? 어, exemplifying 어떻게 한다? 대표적으로, 대표화 되면서잖아요. 그죠? 폭넓은 사용입니다. 그게 뭐냐? Street strike. 그 다음에 널 street strike, three strike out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삼진 아웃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음주운전 세 번 하면 어떻게 한다? 뭐 징역형, 무조건 징역형 이런 식으로. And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증가죠. 사용의 증가고 널리 퍼진 받아들임 이렇게 widespread acceptance 밀실게요. 이게 widespread acceptance가 위에 있는 popular acceptance랑 같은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여기서는 뭐에 대한 거? 어, 사형 제도에 대한 그러니까 넓은 받아들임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기간 동안에 어떻게 환영받습니다. 희생자, 어, 희생자, 그 다음에 어, 가해자 중심의 접근, 이름은 어떻게 하나? Restorative 했습니다. Restorative justice죠. 자, 그것이 의미하는 것. 이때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네, 그죠? 확인해 주시고. 예. 자, 잠깐 쉬었다가 이십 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